캡틴의 장단점 편입니다. 제가 캡틴의 장점을 정리해보니까 은근히 장점이 많더라고요.
지금 게임이 터졌는데 그런 게 중요한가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같이 메이플을 하던 친구들은 단 게임하고 오랜만에 롤하니까 재밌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이 새끼 팔다리 다 잘라라.
길마는
메이플 게이사 켈규 길말 자리남 규딜카?
이러고 있고 하, 서론이 길었네요. 일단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아케인 무기 가격이 저렴하다. 경매장의 노작 아케인건 가격입니다. 이억 사천부터 시작이네요. 레전 가격이 오십억부터입니다. 인기 좀 있는 대거의 가격이 노작 기준 삼십억부터인 것을 감안하면 바로 앱솔 건너뛰고 아케인부터 쓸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사냥입니다. 사냥기가 좋고 이펙트가 화려합니다. 에? 이게 무슨 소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메이플은 구십팔 퍼센트가 사냥인 게임이죠. 멋있는 이펙트로 즐겁게 사냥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거기에 다양한 범위기로 편하게 사냥하고 설치기를 통한 맵 장악도 좋은 편입니다. 또한 Loaded Dice를 이용한 경험치, 이게 또 삼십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를 더 주죠? 남들 경부 한 번 받는 거 나는 두 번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게다가 기동성까지 좋아버리니 사냥 일 티어 인정합니다. 세 번째, 기본 크악이 높은 편입니다. 크루 십 퍼센트, 패시브 육십오 퍼센트로 기본 크악을 칠십오 퍼센트를 가지게 되는데요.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ability, 링크, hyper stat, union으로 쉽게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어? 발음 왜 이래?
네 번째, 준수한 보스전. 제가 카파풀 잡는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레벨 이백이십사, 일 점 삼 캡틴입니다. 극딜기인 노틸러스 어설트가 설치기라 bind 안에 모든 극딜기를 박아놓기 좋습니다. 설치기가 패턴을 피할 때도 딜을 넣어주죠. Continual Aiming은 잡몹이 많은 보스전에서 잡몹으로 인한 딜 누수를 줄여줍니다. 또한 쿨 삼십 초짜리 무적기가 생존성을 많이 높여줍니다. 서먼 크루가 파플라투스의 저주를 막아주었습니다. 바드힐라의 흡혈, 삐르의 모자, 반반의 그림자, 벨룸의 종이석 또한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슈퍼 스탠스기가 두 개나 있어 밀격이 있는 보스, 예를 들면 스우 같은 데서 되게 유용하겠죠?
아, 이제 단점 시간이네요. 보스전을 보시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Wa jong namo ji da.
말고요. 딜사이클이 너무 난잡하고 복잡하죠? 퀵드로우 노틸러스 어설트. 퀵드로우 이펙트는 잘 보이지도 않아요. Rapid quickdraw Death Trigger, Rapid quickdraw Deadeye, Deadeye full charge는 보입니까? 노틸러스를 써야 dignity 추가 데미지. 이걸 패턴 피하면서 계속 해야 합니다. 극딜기에 무적기가 달려 필요할 때는 없는 무적. 사실 이건 불평할 거리는 안됩니다. 두 번째, 도박 중독은 일삼삼육. 이번 패치로 도박 관련 패치가 좀 되었지만 다이스는? Battleship Bomber는요? 뭡니까 이게? 보스는 둘째치고 사냥해서 너무 불편해요. 조나단은 길어서 밑에 적도 때리고 나머지는 안되고, 심지어 보통도 다 같은 보통이 아닌 것 같아요. 방향전환도 안되고, 그리고 이건 또 무슨 <laughs> 무슨 폭탄이 벽에 맞으면 사라져요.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세 번째, 높은 사냥 피로도.
Eng? Sa nyang ja da myan seo?
네, 사냥은 잘합니다. 대신 그 사냥을 계속하기 위해 드는 피로도가 높아요. 효율을 최대한으로 높이기 위해 Battleship Bomber를 계속 깔고 옥타코프터 덱까지 계속 깔아줘야 하는데 뇌빼기 사냥이라는 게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뇌빼기가 아니라 내 뇌가 튀어나갈 것 같아요. 계획하느라 정신 나가서 같은 곳에 Battleship Bomber를 두 개 깐다? 어휴, 빌드 작살납니다. 네 번째, 구린 총알 모양. 탄환 모양이 구려요. 캐시 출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높은 코어 강화 난이도가 있습니다. 허구한 날 코어 뜯어봐야 나오는 건 쓰레기. 유효 코어 절대 안 주지. 코어 칸도 부족한데 섞어 쓰기도 힘들게 필요한 게 딱딱 나눠져 있습니다. 단점 얘기하다가 너무 화가 나서 너무 안 좋게 적은 것 같기도 한데 캡틴 재밌는 직업입니다. 복잡한 만큼 보스전하는 재미가 있어요. 화난 마음 캡틴이라는 말도 있듯이 캡틴 한번 키워보시는 게 어떨까요? 캡틴의 또 다른 장점 혹은 단점이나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아니다 하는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